따다단. 안녕하세요, 레드볼 빅터입니다. 제가 지금 서울에 온 지 한 팔 일째 됐는데 그날 막 도착해서 미팅을 하고 막 쇼핑을 했거든요. 결제 바꾸러 가고 막 이런 일도 있잖아요, 한국 백화점은. 그렇게 하다가 또 네, 쇼핑을 해버리게 됐습니다. 요번에는 좀 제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 그런 것들도 같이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너무 쇼핑몰만 보여드리기보다 처음으로 이거는 이거 이타카라는 브랜드의 Absolute Essential Oil Bulgarian Rose. 이게 pure 원액이에요. 그리고 불가리아 rose가 가장 좋은 rose라고 하더라고요. 방울이? 한 방울. 네. 일 점 오 리터에 섞어서 하루에 이렇게 한 병 정도 먹어주면 좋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오 밀리리터인데 가격이 한 이백 초반대? 뭐 이렇게 파시는 것 같은데 비싸잖아요. 이 비싼 물을 그래도 플라스틱에 담긴, 담겼던 물이나 이런 걸로 먹으면 안 되겠다. 이게 소화에도 진짜 좋고 안 먹었을 때 몰랐거든요. 제가 이거 두 병째 산 건데 잘 안 판대요. 이게 불가리아 rose oil이 이렇게 파는 게 limit이 있어서. 그래서 인터넷으로 차도 절대 안 나오고 이 이타카라는 브랜드는 나오는데, 근데 저는 제가 다니는 청담도 스파가 있거든요. 거기서 처음에 추천해 주셔서 마셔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이게 너무 귀엽죠. 이건 이제 나중에 결제할 때 샀는데 원래 스카프 같은 거는 이렇게 결제할 때 밑에 진열대에 있어서 이렇게 사게 되잖아요. 제가 요번에 출장 때 너무 추워서 스카프를 진짜 잘했어요. 만약에 여기다가 니트를 하나 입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살짝만 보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입으면 예쁘더라고요. 이 땡땡이 무늬도 마음에 들고 빨간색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뭔가 유용하게 잘 쓰겠다, 가방에도 메고 다니고 뭐 그러자, 그렇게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우미우에서 뭘 샀느냐, 제가 미우미우 셔츠가 꽤 있거든요. 이 밑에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된 게 너무 예쁜 거예요. 막 되게 두껍게 레이스가 돼 있거나 막 실크로 레이스가 돼 있지 않아서 별로 티도 안 나면서 살짝살짝 보일 것 같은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지금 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티셔츠 딱 하나 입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는 건데, 이 샤넬 진이랑보다는 새로 그때 셀린에서 산 편안한 이렇게 빵빠지만 진이 있고 그걸 삼십일을 사서 거의 이제 이 밴드 밑으로 거의 이렇게 내려와요. 그럼 이게 딱 프로포션이 맞아가지고 되게 예쁘거든요. 어떻게 하다가 미우미우에 왔는데 이 레이스 디테일 셔츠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게 됐습니다.
미우미우. 얘는 하이 웨이스트라 그런 느낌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장식이 돼 있고 여기 이렇게 탁 하나만 딱 묶어서 그냥 목을 이렇게 펼쳐버리면 예쁜 것 같아서 샀습니다. 짜잔! 여러분 아시죠? 요새 막 못 구해서 막 대란템 막 이런 거라면서요. 그래서 전 키가 작아서 이렇게 낮은 스니커즈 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난쟁이 똥처럼 <laughs> 보이는 건 싫으니까. 근데 이것만 딱 사일 사이즈가 남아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다른 컬러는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특이점은 여기 끈이 이제 두 개가 들어간다는 점. 이 셔츠랑 해서 같이 입으려고 이렇게 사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귀엽게 이렇게. 이거는 제가 원래 되게 좋아하는 허즈번드 파리스 셔츠인데 이렇게 허리가 쏙 들어가가지고 되게 예쁜데 다른 색깔도 있으면 더 사고 싶고, 물론 이게 제일 예쁘겠지만, 네. 어제 구일칠 에스에스이십사 프레젠테이션이 있었어요. 시티웨이브인가? 구일칠에 가서 산 아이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e seventeen September. 우먼즈부터 시작을 했고, 워낙 컨텐츠로도 예쁘고 브랜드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 처음에 막 해외 데뷔하자마자 막 네타포르테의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막 신진 디자이너 육성하는 프로그램인 막 어, 뱅가드 프로그램도 들어가고 코리안 컬렉티브라고 해서 거기도 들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구일칠 신혜 대표님이랑 같이 했던 장본인입니다. 제 커리어에 되게 중요한 일이었거든요, 그때가. 지금도 구일칠이 되게 잘 되고 막 백화점 매장도 많이 늘리고 하는 거 보면 되게 좋고, 그 옴무도 되게 잘 돼요. 옴무도 미스터 포터, 매치스 패션, 에센스, 삭스피프스, 리버티 백화점, 헤롯 백화점, 심지어 중동 뭐 두바이 하비니콜스, 블루밍데일즈, 그리고 홍콩의 레인크로포드, 차이나 레인크로포드 뭐 이런 정도로 이제 큰 big name만 얘기하자면, 아, 뉴욕 되게 하다. 뉴욕 어셈블리 뉴욕. <laughs> 어셈블리 뉴욕 얘기, 왠지 얘기하면 사장님이 싫어하실 것 같아요. 원래 제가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원단이 있었어요. 이 원단으로 반팔도 하셨고 이랬는데 긴팔로 이번에 나오셨는데 그걸 샀습니다. 에스에스 신상이겠죠? 이렇게 자가드 원단이라고 해야 되는데 되게 예쁘게 더 볼륨감이 있는 자가드예요. 이렇게 딱 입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샀어요. 너무 예쁘죠? 약간 옐로우 베이지 컬러 톤에 이렇게 재밌게 자가드가 돼 있어서 여행 가셨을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그냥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음, 이게 좀 예뻐서 이거를 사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우먼즈에서 린넨 바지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샀습니다. 이거 엄청 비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까 셔츠가 좀 길어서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에르메스 쓰레빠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해도 되고 운동화 신어도 되고. 이게 drawstring이 여기 이렇게 있는 바지라서 발 사이즈가 크게 나왔더라고요. 어, 전 린넨이 좀 섞인 줄 알았는데 레이온이 섞여서 그 린넨 맛이 나왔나 봐요. 벌써 저는 휴가를 작년부, 작년 겨울부터 원래 가야 되는데 못 가가지고 그 휴가 룩을 계획하면서 옷을 사고 있답니다. 어, 그래서 구일칠을 갔다가 에르메스를 갔어요.
운동화가 너무 절실하게 필요했는데 예쁜 운동화를 못 찾아가지고. 뭐야? 운동화 끈이네. 옛날에 운, 스페어 끈 줄 때 이렇게 안 줬는데 바뀌었나 보다. 이 운동화 샀습니다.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니죠. 그래서 아버지 운동화 사드린 지 좀 오래됐고 해서 아, 이걸 아버지 선물로 드릴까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사십이래요. 이게 약간 이렇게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신세계 강남. 신세계 강남을 가야 되는 이유는 지금 되게 유명한 백 아시죠? 전세계 품절. 바로바로바로 발렌시아가. 네. 천오백짜리요? 그래도 이걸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제일 나중에 보여드리고, 어제 쇼핑에서 제대로 건진 건 이건 것 같아요. 어떤 브랜드냐? 베네통. 근데 제가 진짜 파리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 아, 원래도 좀 유심히 봤었거든요. 왜냐면 그 신세계 강남 오 층에 모든 좀 컨템포러리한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르비에르도 있었고 지금은 르굴칠 있고 넘버링 에스실도 오픈했고 던스도 있고 조이그라이슨도 있고 레이브, 레이브도 같이 일했었고 다 있어서 자주 갔었는데 베네통이 항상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귀엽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보디가 이런 느낌을 만들어냈잖아요, 시장에서. 보디보다 더 귀여운 거예요. 보디를 뛰어넘었다, 귀여움에 있어서. 진짜 귀여워요. 그 무조건 짧거든요? 그냥 상관없어요. 그냥 흰 티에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짧으면 짧은 대로. 너무 예쁘죠? 이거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워요. 보이세요? 이 귀여움. 귀여운 풀풀? 이거 막 미우미우 가방 이런 거랑 같이 매도 좋을 것 같고 마시오드 가방에 매도 좋을 것 같고 이래가지고 샀어요. 방금 이 조끼는 이십육만 구천 원. 모랑 면 캐시미어 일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캐시미어 일 퍼센트가 뭐지? 혹시 스-, 스티치가 캐시미어인가? <laughs> 그리고 이 니트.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블랙에 이렇게 색깔이 있으니까 훨씬 더 튀고 귀엽네요. 너무 귀엽죠? 바지는 물론 바꿔 입어야겠지만 진짜 귀엽잖아요. 전 모든 게 마음에 든답니다. 얘는 사십구만 구천 원. 제가 에스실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도 해외 세일즈를 하거든요. 여름에 그냥 편안하게 초커로도 할 수 있는, 또 이렇게 길게도 할 수 있는, 신세계 강남의 오 층에 넘버링이랑 붙어가지고 같이 오픈을 했어요. 예쁘고 딴 데서 안 하는 디자인들 찾아서 보시려면 에스실 가시면 좋고, 거기는 또 십사 케이 골드 옵션도 많이 있어가지고 재밌는 거 많이 찾아, 찾으실 것 같아요. 데일리로 하기에 훨씬 더 sophisticated 해서 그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옛날에 산 거예요. 이게 에스실이 십사 케이 라인 나올 때 했던 건데 십사 케이 골드고 리얼 다이아몬드에 여기 이렇게 참도 골드예요.
저희가 이번 시즌 쇼룸이 되게 잘 됐어요. 이번에 제가 이걸 다 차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 절대 빼면 안 되겠다. 컬러도 되게 다양해요. 커플템으로도 강추. 그리고 이게 에스실의 기본 링이거든요. 저도 되게 잘 하는데, 저도 제가 에스실 세일즈를 하지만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제가 입고 이러지 않아요. 저도 바이어들도 어차피 저의 스타일을 알고. 이건 진짜 잘 찼어요. 얘는 가격대가 좀 있을 거예요. 왜냐면 끈이 다 십사 케이 골드고 이게 리얼 오닉스고 약하게 포인트 주기 좋아서 오버스럽지 않고 이거 되게 잘 맸어요. 거의 매일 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새 자, 제일 자주 애용하는 목걸이는 이거예요. 이건 그때 뉴욕 패션위크, 요번 뉴욕 패션위크 말고 저번 뉴욕 패션위크 저희 쇼룸이 소호에 있었거든요. 근데 소호에 샤넬 부티크가 있어요. 이 별에 막 큐빅 박혀있는 것도 예쁘고 다 너무 예쁘다고 해서 샀는데 정말 정말 잘 매는? 지금 이렇게 딱 해도 되게 예쁘잖아요. 또 에스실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요거. 요게 손 씻으실 때 반지 이렇게 딱 넣고 하면 된다고. 이게 끈이 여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보여드리죠. 짧은 걸 떼면 이렇게 가방 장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에스실 대표님도 이렇게 스타일링 많이 하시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렇게 하신 게, 아니 이 파우치를 올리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단 것도 너무 예쁘고 잘 만드셔가지고, 아니 왜 나 이런 거 선물로 안 주냐고, 증정해주는 거는 살, 살 수도 없고 주얼리는 그냥 제가 사면 되니까 어차피 간 김에 있어요 이러면서 이 목걸이를 사고 거의 강탈해 왔습니다. 거기 매니저분들에게. 여름에 그냥 이런 실버 목걸이 하나 있으면 되게 잘 차더라고요. 아예 없어 보이는 것보다는 확실히 목에 뭐가 이렇게 차 있으면 사람이 좀 밝아 보이고 빛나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디자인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무게감이 너무 무겁거나 너무 없거나 하는 것도 아니라서 딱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 에코백이 또 올리셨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 어디 들고 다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받으려고 쇼핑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좀 기다리셨을 것 같은 로데오 백입니다. 이거 제 친구 친구 중에 샹젤리제 거리 쪽에 있는 명품 거리 쫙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세일즈 매니저를 한대요. 이 로데오 백이 되게 인기가 많지 않냐고, 나 구할 수 있냐고 뭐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자기네들도 예약 주문도 안 받는데요. 이제 너무 잘 돼서 한국 매장에 갔더니 세 개가 딱 들어올 게 있다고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좀 이거 보고 놀렸거든요. 진짜 예쁜 에르메스 켈리백 가짜. 근데 훨씬 실용적이고 예쁜 <laughs> 켈리백 가짜라고 이랬는데, 이렇게 원래도 이렇게 넣으라고 이 플랩이 약간 이렇게 접혀서 있고 안에 크게 하나, 이쪽에도 크게 하나 있는데 옆에 이렇게 보시면 안에 포켓은 밑에가 이렇게 두껍게 돼 있고 두 번째는 여기가 좀 이렇게 여유 분량으로 요만큼 더 있긴 하지만 끝에는 쫑긋해요. 그래서 노트북은 아마 이 안쪽에 넣어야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잡힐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맨 백입니다. 잠금을 여기로도 할 수 있고 그 매장에 small 사이즈랑 medium 사이즈는 아직도 디피가 돼 있었는데 그것도 다 팔 수 있는 건 아니, 아니고 디피용으로만 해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crossbody로 된 것도 있는데 너무 crossbody는 좀 길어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매거나 그냥 이렇게 들거나 이렇게 드는 가방이에요. 이것도 결제하고 보고 사겠다고 했는데 지금 안 사면 의미가 없다. 빨리 사서 열심히 들고 그래야 된다. 이런 생각에 이걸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더 좋은 것 같아요. 뒤에도 포켓이 이렇게 두 개나 있어서 아주 practical하고 실용적인 켈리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막 여기다가 뭐 달고 싶은 거예요. 달 게 없어서 주얼리를 안 하는 걸 하나 달아볼까 해서 가져왔거든요. 이거 이본 레온이라고 프랑스 브랜드인데 너무 정신없는 건 싫고 여기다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쓸까 해서. 어떤가요? 너무 예쁘진 않습니다. 제가 오늘 로데오 가방 때문에 틀었는데 원래 로데오 백이 이렇게 안 돼 있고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유튜브를 찍고 교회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한 두세 시간 동안 한번 꾸며봤어요. 이거 에스실에서 그때 신세계 팝업 옛날에 매장 차리시기 전에 하셨을 때 했던 인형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실 이 모티브도 있고 진주 목걸이도 이렇게 달려있는, 그리고 에스실의 이 keyring bag 이걸 앞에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게 팔찌도 있고 목걸이도 있는데 이 티파니 이걸 정말 잘 안 차요. 그래서 이걸 앞에 이렇게 약간 좀, 좀 무시무시하게 이렇게 좀 쿨해 보이게 이렇게 달아줬고, 이게 한쪽에 다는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고정했어요. 여기를 같이. 근데 아마 오 핀은 금방 뜯어질 것 같다는. 아, 그냥 좀 간단한 게 나아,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샤넬에서 그때 연말 선물로 받은 이 별백 이거 넣었고, 넘버링 거 이게 되게 높은 퀄리티의 cubic zirconia를 사용하시거든요. 넘버링. 그리고 실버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달아놓고, 이것도 넘버링의 진주 목걸이에요. 블랙 티셔츠에 이렇게 하면 되게 예쁘거든요. 볼처럼만 이렇게 딱딱딱딱 진주 알이 보여서 요새는 그렇게 자주 할 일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다 매봤고, 요새 잘 안 하는 주얼리들을 좀 해봤어요. 워낙 넘버링이랑 저희가 오래 일을 해가지고 넘버링 게 많은데 이것도 되게 high quality의 cubic zirconia 링, 이거는 넘버링의 기본 도난 링, 이것도 실버고 넘버링의 signet ring 옛날에 처음 나왔던 거고, 이거는 에이 십삼 그 컬렉션의 넘버링 링. 이거는 분더샵에서 샀던 것 같은데 그냥 실버 주얼리였어요. 근데 페페라고 써져 있네요. 피피. 여기 것도 좀 저한테 커서 제가 잘 안 하거든요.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아 갖고 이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딸랑딸랑거리는 소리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언제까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저만의 custom 발렌시아가 로데오 백을 완성했답니다. 귀엽죠? 워낙 이 로데오 백 자체가 이렇게 막 참 다는 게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요새 또 참 다는 게 유행이잖아요. 나도 질 수 없다, 나도 좀 해봐야겠다 이러면서 저만의 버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되게 <laughs> 비싼 가방이 됐어요. 제가 진짜 다이아나 금은 안 달았지만, 아니구나, 여기 앞에 금도 달았구나. 가방 자체가 그렇게 무겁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걸 다 달고 나니까 진짜 무거운 거예요. 이거 노트북 너는 진짜 죽음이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왔는데, 그래도 처음 꾸민 것 치고는 되게 잘 꾸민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재밌네요. 뿅. 제 또 파리 친구가 화장품은 뭐 추천하냐 그래서 제가 이거 추천하는데 자기는 시슬리 진짜 좋은 게 헤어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린스를 한번 먼저 써보자. 린스를 이렇게 하나 사봤고, 샴푸는 샘플로 받아가지고 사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던스트. 구찌도 저희랑 해외 세일즈를 처음에 시작하셨고, 던스트도 거의 저희랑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로 시작하셨거든요. 가죽 자켓이 진짜 잘 팔렸어요, 해외에서. 한국은 그렇게 가죽 자켓이 잘 팔렸던 것 같진 않은데 요새 보니까 던스트 가죽 자켓을 엄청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던스트 가죽 자켓 당연히 몇 개 있는데 맨날 사이즈 미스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블랙을 엑스트라 스몰로 샀어요. 이게 유니섹스로 나온 거라서. 근데 그게 그때는 맞는 것 같았는데 별로 안 맞아서 그거 상지부장 좀 주고, 이거는 엑스트라 라지 사이즈. 이거 언제든 잘 입겠지? 이러면서 또 샀답니다. 아주 좋은 소식들이 많아요, 던스트는. 던스트는 해외에서도 엄청 잘 팔렸다고 하고 실제로도 세일즈가 너무 잘 된대요, 스토어에서. 지금 이렇게 경기가 나쁜 상황임에도 던스트는 꾸준하게 되게 성장하고 있고, 이 에스테틱이나 이 옷 자체가 다양한 사람들이 입을 수 있는 옷이라 사람들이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에센스 바이어들이나 레인크로포드 바이어들은 저희한테 개인 오더를 넣는 거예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품절이 돼서. 아, 되게 뭔가 짜잘짜잘하게 많이 산 것 같아가지고 뭔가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너무 언박싱만 하지 말고 이제, 이제 여행 갔다 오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데일리 일상도 좀 보여드리고 열심히 노력해 볼 테니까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댓글 되게 열심히 달려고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전 요새 유튜브 하는 게 너무 신나는 게 연락 끊겼던 지인들이 어떻게 하다가 떴다는 거예요, 알고리즘에. 제가 그렇게 막 view수가 그렇게 막 어메이징 하지도 않는데 더 열심히 하겠다, 유튜브를 너무 재밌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답니다. 지금 많은 관심과 사랑, 애정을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알고리즘에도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제가 쇼핑한 거 훨씬 더 빨리 올리거든요. 제가 스토리에 그날 그날 막 산 거 아니면 구경한 거 이런 거 막 올리니까 인스타그램도 보고 팔로잉 하시면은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레드볼 빅터였습니다. 빠이빠이. 뿅뿅.